하천 부지 숯불 바비큐 속출, 쓰레기 무단투기 일본 방송. 많은 사람들이 일본에 대해 착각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일본 국민은 예의바르고 정직하며 공공질서를 잘 지키는 국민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사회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착각은 잘못된 사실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전세계 사람들의 시선이 몰린 월드컵 경기장에서 쓰레기 줍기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자국 내에서 보여줍니다. 일본 사회는 거리 곳곳에 부착한 경고문이나 주의문을 통해 공공질서를 유지합니다. 도쿄 신주쿠 가부키초 거리만 가보더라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뭐뭐 하면 안 된다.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면 법에 의해 처벌받는다는 경고문이나 주의문이 곳곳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번화가뿐만 아니라 주택가에 있는 조그만 근린 공원에도 경고문이나 주의문이 부착되어 있는데 많은 경우 20개 이상이나 덕지덕지 부착되어 있습니다. 5월 10일 아사히TV 굿모닝이라는 프로그램에서는 하천부지에서 위험한 직화 바비큐 속출, 코로나로 초보자 늘어 대량 쓰레기의 분노, 모두가 민폐라는 제목의 방송을 했습니다. 방송은 앞으로 야외 레저 활동이 본격화된다면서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하천 부지의 모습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카나가와현 북부를 흐르는 나카츠강의 세 개의 하천 부지는 24시간 언제든지 무료로 바비큐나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로 가족 동반이나 캠퍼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이곳 입구 간판에는 직화 금지라고 되어 있지만 하천 부지에서 행행하는 것은 지면에 직접 장작을 쌓아 모닥불을 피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에서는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나 그을린 지면이 경관을 해친다는 이유로 직화를 금지하고 있지만 의외로 모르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직화의 위험성에 대해 캠프 경력 50년 이상인 남성은 코로나로 경험이 적은 캠퍼가 늘어난 것도 직화가 없어지지 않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목탄을 그대로 버리면 물을 뿌려도 심지에 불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이 불면 다시 도져서 불이 납니다. 목탄이라는 것은 물에 담가두지 않으면 완전히 꺼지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경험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하천부지에서는 모를 리 없는 문제인 캠프에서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대량의 쓰레기가 흩어져 있었습니다. 이 장소는 쓰레기장을 마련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가지고 돌아가는 것이 룰입니다. 그런데 눈에 띄지 않는 장소에는 대량의 쓰레기가 버려져 있다고 고발하는 내용의 방송입니다. 이런 고발은 이번에만 처음 방송된 내용이 아니며 과거에도 여러 차례 보도된 연례 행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년 8월 10일 TBS 뉴스에서는 목숨을 건 민폐 다이브와 바비큐 손님의 불법 투기로 주민 대 민폐, 여름에 빈발하는 하천변에서 민폐 행위의 결정적 순간이라는 제목의 방송을 했습니다. 방송은 여름 휴가 시즌에 아웃도어를 즐기는 사람도 많은 가운데 일부 악질적인 바비큐 손님에 의한 불법 투기와 목숨과 관련된 위험 행위가 빈발해 인근 주민이 당황하는 사태가 일어나고 있다면서 시작됩니다. 소동의 현장은 도치기현 가누마시를 흐르는 오아시강, 강바닥까지 보일 정도로 깨끗한 물이 특징이며 여름 휴가 시즌이 되면 많은 바비큐 손님들로 붐비는 인기 스팟입니다. 그런데 아이가 놀자마자 옆에서 발견된 것은 커다란 가위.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바비큐 손님들에 의한 쓰레기 무단 투기. 그 중에는 사용이 끝난 기저귀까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현지인들은 매일 쓰레기 정리에 쫓기고 있다고 합니다. 아시카와 주변은 2년 전 코로나로 각지의 바다가 폐쇄되기도 해 관광객이 급증, 노상 주차가 넘치고 교통체증이 심해졌습니다. 과거에는 주민이 부른 구급차 등 긴급 차량이 다닐 수 없게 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주민들을 특히 불안하게 하는 것이 바비큐에서 사용한 목탄의 불법 투기. 카누마시에 의하면 폐기물 처리법 위반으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엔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바비큐 이에 오아시강의 인기 이유는 물놀이, 안전한 깊이와 깨끗한 수질로 물레저 스팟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명과 관련된 위험한 행위가 횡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의 현장인 다리 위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한 여성이 난간을 넘어 다리 밖으로 향한 후 강으로 뛰어든 것입니다. 수면까지의 높이는 약 6m, 깊이는 얕은 곳이 1m이며 주위에 바위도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다이빙 금지 간판도 있지만 최근 몇 년간 스릴을 즐기는 사람들의 다이브 스팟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순찰차 순회 직후에도 다이빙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런 방송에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근처 강변의 바비큐 가능한 전용 area는 15분 정도 강습을 받고 C를 받아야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지자체 등에서 궁리해 사고나 화재를 방지하지 않으면 위험한 일을 당하고 나서는 늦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직화라고 하면 잘 모르고 만인에게 전해지지 않지요. 간판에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써야 됩니다. 나도 직화가 무슨 말인지 동영상 속 아저씨의 설명으로 겨우 알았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몰랐다고 태연하게 거짓말하는 일본인 급증. 다음 댓글입니다. 민폐객은 모두 민낯을 전국에 드러내는 게 어떻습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지역 주민들에게 쓰레기나 목탄 등의 뒷정리를 시킬 생각입니까? 그 정도 해주지 않으면 언제까지나 이런 녀석들은 낫지 않습니다. 치우지 않는 사람, 위험 행위를 하는 사람에게는 놀 권리를 주지 마세요. 다음 댓글입니다. 일본인은 훌륭하다든가 칭찬을 받기도 하지만 이런 부분을 보면 부끄러워진다. 다음 댓글입니다. 하천부지에서 바비큐 자체를 지구온난화에 한층 더 박차를 가한다. 특정 외래생물의 반입 리스크가 심대하다면서 금지시키고 그 대신 사전에 완전 가열 조리한 도시락만 시키는 등 의연한 대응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